자, 벌써 둘, 둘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둘째 시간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문장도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복습 한번 해보자. 중요한, 어제 지난 시간에 어, 우리 뭐에 대해서 얘기했냐면 중국어 독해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팁이 뭐라고 그랬지? 팁? 팁 시영이 한번 얘기해보자. 시영이. 어, 오케이. 자, 맞았어요. 바로 뭐냐면 어, 접속사를 찾는 게 중요하다. 여러분, 왜 접속사 찾는 게 중요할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고급 중국어 강독에 앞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독해의 정의를 배울 때 한국어는 뭐가 있고 중국어에는 뭐가 없다 그랬죠. 한국에는 어미가 없고 중국어에는 어미가 아, 한국어에는 어미가 있고 중국어는 어미가 없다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이 어미의 역할이 뭘까요? 한국어에 있어서 이 어미의 역할이 바로 어, 문장의 논리관계를 보통 표현, 표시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중국어에는 이러한 논리관계를 표시할 만한, 한국어에 있어서 논리관계를 표시할 만한 뭐가 없어요. 어미가 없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논리관계를 표현할까요? 바로 접속사로 이 논리관계를 표현합니다. 뭐라고요? 접속사가 왜 중요하다고? 접속사로, 중국어에 있어서 접속사로 절과 절 사이에 무엇을 나타낸다? 논리관계를 판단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접속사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이번 문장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자. 上网可以帮助孩子们学到许多知识，知道很多信息。与此同时，孩子们还可以学到一些做事情的方法。当然，也会发现各种的情况。很多学生功课很忙，只有周末的时候才打开电脑上网。但也有一些学生天天都上网，他们很很晚才去睡觉，得不到很好的休息，直接影响到学习成绩，对眼睛也没有好处。 자, 여기서 빨리 여러분들 접속사를 한번 찾아보세요. 왜냐하면 HSK 사 급 문제는, 즉 여러분들 중, 어, 삼 학년 수준의 강독에는 주로 어, 접속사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접속사를 찾으면 문장과 문장, 즉 본문을 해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여러분들. 우리 절 한번 먼저 찾아볼까요? 절. 첫 번째 절. 첫 번째 절에서 우리 뭐가 있을까요?
아, 없네, 없네. 자, 접속사. 쭉 봤더니 뭐가 있을까요? 여기 还가 있죠, 还. 이건 뭐예요? 접속사, 접속 부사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还. 그 다음에, 方法 예, 요런 거, 요런 게 다 뭐예요? 접속 부사라고 얘기합니다. 很多学生功课很忙，只有周末时候才打开电脑的。但是，哦， 접속사 나왔죠? 他们很晚才去睡，得不到，直接影响到啊，예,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다 뭐예요? 다 접속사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그 다음에 요, 요런 거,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아, 이런 것들은 다 어떻게 해? 그냥 거저먹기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왜? 논리관계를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上网可以帮助孩子们学到许多知识，知道很多信息. 일단 여기까지 봅시다. 여기까지. 자, 중요한 건 여기서 동사를 찾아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동, 주어 동사 목적어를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자, 보통 동사, 동사 앞에 혹은 동사 뒤에 뭐가 나올까요? 동사 앞에, 동사 앞에 나오는 거 한번 정리해볼까요? 동사 앞에, 동사 앞에 올 수 있는 거 뭐가 올 수 있죠? 첫 번째 부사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올 수 있을까? 조동사가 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동사 뒤에는 뭐가 올까? 동사 뒤에 올 수 있는 거, 동사 뒤에 올 수 있는 건 보어밖에 없죠. 그 다음에 뭐 보어에서 어떤 것들, 여러 가지 뭐 결과 보어라든가 이런 보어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동사를 어떻게 찾냐면, 동사가 설령 우리가 어, 뜻을 알 수 없어도 그 앞뒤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가지고 문장 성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봅시다. 上网可以帮助孩子们学到许多知识. 자, 동사가 뭘까요? 뭐가 있을까요? 아, 可以라고 하는 우리 뭐가, 뭐가 있어요? 능원 동사가 나오죠. 조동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뭐예요? 帮助. 그 다음에 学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고 뒤에 뭐가 있죠? 到라고 하는 결과 보어가 나왔죠. 学到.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知道. 당연히 知道 뜻을, 만약 知道의 뜻이 뭔지 모르는 사람은 이 수업 안 들어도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上网,上网이 무슨 뜻이에요? 설명 안 합니다. 자, 인터넷을 하면 可以帮助孩子们, 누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孩子们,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럼 아이들이 뭐 할, 뭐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자, 아이들이 学到许多知识, 굉장히 많은 지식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知道很多信息, 매우 많은 information, 매우 많은 information. 아, 很多信息 이거 뭘까요? 우리가 약자로 얘기하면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 그렇죠? 어, 很多信息 굉장히 많은 information을 知道 알 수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문장, 우리 밑줄 한번 그어볼까? 이 문장. 이 문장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보통, 어, 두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죠. 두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으면 동사가 몇 개일까? 말도 안 되는 걸 물어보고 있죠, 지금. 당연히 두 개의 절이니까 동사가 하나, 동사가 둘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런데 간혹 가다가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 동사가 분명히 분명히 이렇게 두 개의 절로 이루어졌는데 동사가 몇 개예요? 세 개가 돼 있죠, 세 개. 이건 뭘까? 자, 늘려볼게요. 그럼 여기 동사가 또 있다는 얘기야. 이 문장은 여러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 문장은 언뜻 보면, 언뜻 보면 복문 같지만 이 문장은 뭘까요? 사실은 단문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 전체, 전체 절의 동사는 뭘까요? 이거예요, 이거. 이게 가장 중요한 동사고, 그럼 이 두 개는 뭘까요? 이 동사 안에 들어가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동사는, 이 두 개의 동사는 이 큰 동사의 뭐가 될까요? 목적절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 관계는 무슨 관계일까요? 당연히 병렬 관계일 수밖에, 병렬 관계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뭐 어떤 얘기일까요? 동사 one하고 동사 two 하는 것을 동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죠. 자, 문장 분석은 조금 더 우리가 어, 오프라인 수업 시간 때 우리가 좀 더 배워보도록 하고, 자, 우리 그래서 이 바로 적용하면 뭐예요? 뭘까요?
上网可以帮助孩子们学到许多知识，知道很多信息。
뭘까요? 아이들이 매우 많은 지식을 배우고 매우 많은 information을 알 수 있도록 어떻게 해줄 수 있습니다? 帮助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아, 很惊讶吧?很神奇. 어.
자, 넘어가 볼게요. 与此同时,与此同时. 자, 뭐야? 与此 이것과 동시에 또 병렬이라는 얘기죠. 또 병렬이라는 얘기예요. 孩子们还可以学到一些做事情的方法。当然也会发现各国的情况。 계속해서 이 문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저 논리관계가 뭘까? 계속해서 병렬이 되겠죠. 자, 한번 보세요. 동사의 형태를 한번 볼까요? 学到,知道, 또 学到가 나왔죠. 会发现. 계속해서 지금 동사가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孩子们还可以学到. 아이들은 또 무엇을 学到 배울 수 있습니까? 일련의 일련의 방법이죠. 그래서 이 的와 아까 뭐라 그랬었죠? 的 뒤에는 的 뒤에는 뭐가 올 수 있죠? 중심어가 올 수 있는데 중심어는 문장 성분이 뭘까? 주어 내지는 목적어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뭘까? 당연히 学到가 동사니까 方法가 목적어가 되겠지. 근데 어떤 방법? 做事情的方法 뭐예요? 일을 하는 방법. 그러니까 일련의 일을 하는 방법을 学到 배울 수 있습니다. 当然 게다가 也会发现 즉 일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 그런 과정 속에서 会发现 뭘 또 발견할 수 있어요. 각국의 상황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까지 보면, 여기까지 보면, 우리 하나, 우리 저, 어, 속담 하나 우리 한번 배워보고 갑시다. 이게 뭐냐면, 자, 자, 무슨 뜻일까요? 자, 읽어봅시다. 活到老，学到老. 무슨 뜻이냐면, 活到, 동사 뒤에 到 결과보어가 왔어요. 어, 어디까지 산다. 어디까지 살아요? 늙을 때까지 산다. 즉, 늙을 때까지 산다. 学到 언제까지 배운다. 언제까지 배워요? 늙을 때까지 배운다. 이런 뜻이 무슨 뜻일까요? 즉, 늙을 때까지 살고 늙을 때까지 배운다. 그러니까 무슨 뜻일까요? 평생 배워야 한다. 평생 죽을 때까지 늘, 어, 나이가 많다고 해서 어, 배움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배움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늙어서도 계속 계속 배울 수 있, 있을 만한 것들이 자꾸자꾸 생긴다라고 하는 속담. 活到老学到老。你们一定要记住，活到老学到老。明白了吗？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우리 여기 할, 여기 할 자리죠? 자, 很多学生功课很忙，只有周末的时候才打开电脑上网。 너무 쉬운 문장이에요. 자, 어떻게 하죠? 很多学生功课很忙. 마, 매우 많은 학생들의 功课.功课가 뭐죠? 숙제죠, 숙제. 숙제가 매우 바쁘기 때문에 只有 단지 언제만. 只有 자, 우리 호응되는 말 이런 것도 사실은 호응되는 말. 只有才와 호응이 되는 말이에요. 즉 한정 어기사를 써서 요때 요때가 되어야 비로소 무엇 무엇 한다 이런 뜻이에요. 요때밖에는 요거를 못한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只有周末的时候 주말이 되어서야 비로소 打开电脑上网 뭐요? 컴퓨터를 켜서 上网 인터넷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没问题. 자, 그 다음에 갑시다. 但是也有一些学生天天都上网，他们很晚才去睡觉，得不到很好的休息，直接影响到学习成绩，对眼睛也没有好处。 자, 우리 이 문장 쭉 한번 줄 좀 쳐봅시다. 왜 줄을 칠까? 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돼. 절이 다섯 개나 돼 있는 다중복문이란 말이야, 지금. 그럼 일단 절이 많다라고 하면 우리 학생들 읽다가 어떻게 될까? 처음에는 아주 힘차게 읽어가지. 但是也有一些学生天天都上网，他们很想才去睡觉. 아, 안 되겠네. 어렵겠다. 포기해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많아. 이유가 뭘까? 절이 많다. 자, 절이 많다. 이제는 두려움을 갖기보단 아, 절이 많다. 그러면 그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뭐가 피, 뭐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접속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반드시 마음속에다가 품고 있어야 돼. 자, 찾아보자. 他们很晚才去睡觉，得不到很好的休息，直接影响到学习成绩，眼睛也没有好处。 자, 어우, 여기 큰일 났네. 지금 하나밖에 없네. 하나밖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뭘까? 예니까, 뭐뭐도니까, 어, 눈에, 눈에 대해서도 没有好处, 좋은 점이 없으니까, 이, 요거는 병렬이라고 확실히 알았지, 이것 때문에. 그러면 나머지 어떻게 할까? 이게 바로 여러분들 가장 중국어에서 어렵다고 생각되는 복문인 거예요. 이렇게 접속사가 나와줘야 절과 절 사이의 논리관계를 판단할 수 있을 텐데 절과 절 사이에 이렇게 접속사가 없는 문장이 중국, 중국어에는 사실 굉장히 많아요. 특별히 언제? 에이치에스케이로 환산해서 얘기하자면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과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의 독해 문장은 거의 뭐가 없어. 접속사가 없는 문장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你们不要不要害怕. 겁내지 마. 일단 우리가 일 학기 때 고급 중국어 강독 시간에는 이 접속사가 있는 문장들을 제대로 잘 해석하는 데 목적을 둘 거예요. 이 학기 때에는, 이 학기 때에는 접속사가 없는 문장. 주로 이런 것들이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이런 방면에는 접속사가 잘 안 나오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우리 일 학기 때 해야 될 것들, 일 학기 때 해야 될 것들 우리 열심히 한번 배워봐 봅시다. 但也有些学生天天都上网. 그렇지만 어 여기 또 有가 나. 아까 얘잖아. 너 아까 有 뭐라 그랬지? 아까 有 연동문이라 그랬었지. 그럼 여기는 뭘까? 여기는 여기는 근데 똑같지? 有一些야, 有一些有一些 이게 뭘까? 어떤 불특정한 다수를 가리키는 거겠지. 이번에도 뭐야? 有 연동문이 아니야. 음. 자, 저 어떤 불특정한 많은 학생들은 天天都上网 매일매일 어떻게 上网上网 인터넷을 인터넷 접속을 접속을 한다. 너무 많아. 끊어봐. 他们 여기서 他们은 뭘 가리킬까? 他们은 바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인터넷을 하는 학생들을 가리키겠지. 이렇게 앞에 나오 이렇게 앞에 지시대사가 나오면서 뒤에 지시대가 지시대사가 나오면서 앞에 있는 상황들을 좀 설명을 해주고 싶어. 그럴 때 보통 이, 이 논리관계는 보통 뭐야? 무엇 무엇 하였는데 라고 하는 이런 연결 어미를 붙이, 붙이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떤 일, 어, 불특정한 많은 학생들은 매일매일 인터넷을, 인터넷을, 인터넷을 하는데 그들은 很晚 아주 늦게, 아주 아, 늦, 어, 늦은 시간이 되어서야 才去睡觉 잠을 자러 가기 때문에 得不到很好的休息 뭘 얻을 수가 없다. 아주 좋은 휴식을 얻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直接影响到学习成绩 직접적으로 뭐야? 影响到学习 학습 성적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해도 眼睛 눈에도 没有好处 좋은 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하는지 지금 내가 훅 지나갔는데 숙제. 이 문장 여러분들 어떻게 해석을 해야 적당하게 가장 아, 적당하게가 아니라 논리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이 문장 숙제 그리고 어떻게 한다? 두 개를 풀어오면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